아, 별땡산 주무관님, 이거 제가 너무 감사해서 별거 아니지만 준비했습니다.
아, 양대표 이러는 거 아니야. 이거 넣어둬, 넣어둬.
아, 이거 진짜 별거 아니에요.
아, 이러면 안 된다니까. 넣어둬, 넣어둬.
아, 진짜 너무 청렴하시네.
넣어. 아, <laughs>
이걸 안 받으시네.
공무원을 너무 물로 보시네.
아, 참.
어, 이거 내 눈웃음 소리 아니야?
동작 그만. 별땡산 주무관. 주머니에 있는 거 꺼낸다 실시.
어, 없는데요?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어디?
이거 뭡니까? 슉. 별땡산 주무관님, 주무관님의 청렴한 모습 늘 존경하고 항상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는 업체가 되겠습니다.
이게 다, 이게 다야?
이게, 이게 다야?
이게 다.
이게 다야?
<laughs> 이거 봐, 아, 이게 아니라니까. 양 대표, 이게 진짜 다야?
단데요?
진짜?
응.